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작년 4월에 스타트업 기업으로 이 센서 모듈을 생산하는 에스에프에듀라고 합니다. 네, 저희 회사는 우선 완제품을 만드는 그런 로봇 회사가 아니라 이게 보이시는 것처럼 90종 이상의 센서들을 저렴한 값에 그리고 다양한 센서를 제공하는 회사인데요. 저희 센서를 가지고 이렇게 종이공예나 이런 AI 작품을 학생들이 메이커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데 포커스를 맞췄고요. 우선 코딩은 이제 블록 코딩인데 저희는 이제 아두이노 원형을 사용함으로써 호환성을 지켰고요. 그리고 저희는 저희가 자체 제작한 이 쉴드인데요. 이 쉴드는 이 아두이노 원형에 꽂았을 때 mBlock, 스크래치, 엔트리 등 어떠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해도 호환이 가능하고요. 이 쉴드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떠한 센서를 많이 꽂아도 다운이 되지 않고요. 또 모터도 6개 이상 꽂을 수 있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쉴드 맵이 있는데 그래서 학생들이 헷갈리게 끼지 않게 구축을 해놨습니다. 우선 이 키트 같은 경우에는 공교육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키트인데요. 저희는 우선 이 키트의 구성을 직접 선생님들과 미팅을 하면서 어떤 센서가 가장 필요한지, 그리고 학생들이 어떤 센서를 어려워하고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여쭙고 그래서 구성한 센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교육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센서고요. 약 30가지의 이제 센서 모듈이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타겟 시장이 공교육 시장이다 보니까 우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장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쉴드 자체도 공교육을 겨냥해서 엄청난 하이 퀄리티의 쉴드보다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보편화 교육에 최적화된 쉴드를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려운 코딩 작업이나 어려운 작품보다는 이렇게 쉽고 간단한, 하지만 알고리즘을 파악할 수 있는 작품을 바로바로 만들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거는 추가적으로 이제 블록 세트인데요. 저희가 새로 저희 센서 모양에 맞게 아예 레고 판때기로 이렇게 레고로 금형을 떴습니다. 이 레고 판은 어떠한 레고를 쓰셔도 모두 호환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집에 레고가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레고로 이렇게 알아서 창작품을 만들어도 됩니다. 네, 저희 커리큘럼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들과 교류가 굉장히 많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선생님들에게 컨텐츠를 저희는 제공을 받고, 반대로 저희는 이런 교구와 이런 요구 사항을 들어줘서 서로 상생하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 연구회라는 연구회가 있습니다. 거기는 전국적으로 400여 분의 이제 컴퓨터 교과목 선생님들이 계신데요. 그 선생님들이 학교 수업을 하면서 실제로 얻은 이런 컨텐츠 부분을 저희가 받고, 저희는 그런 컨텐츠 부분을 이제 파일로 제작을 해서 그런 컨텐츠가 없는 학교들에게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